응? 응? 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왔어, 왔어. 응? 왜? 유자 왜? 야, 너, 너, 가, 너. 이리 와봐, 이리 와봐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유자? 왜, 뭐, 뭐. 아이, 뭐 먹을 거나 달라고. 아이, 내 간식을 안 갖고 왔네. 유자 이리 와. 이리 와, 산책 가게. 유자 이리 와. 앞에 가, 앞에, 앞으로 가. 유자 이리 와, 이제 길로 가자. 다리는 빨리 움직이는데 속도가 안 나요. 얼마나 짧은지. 유자 씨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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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, 그 다리가 짧아서 그래. 거기도 못 올라오니? 아이고. 다리가 짧아 슬픈 짐승이여. 자, 또 가자. 집으로 가자. 엄청 춥네. 유자 혼자 가면 어떡해? 같이 가야지. 유자 같이 가. 이리 와. 가자, 유자 가자. 가자. 응. 아이 좋아, 아이 좋아, 아이고 좋아. 눈, 코, 입이 안 보인다. 아이고 좋아. 가자. 아이고 좋아. 가자. 응가는 안 해도 돼? 간. 쏙 들어가서 먹어? 뭐가 있나 보자. 아.